얼마 정도 해야지 회화가 가능할까요? 이건 비단 중국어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언어에 해당하는 것일 텐데요. 자, 저는 특히 인문을 가르치는 강사다 보니 그런 질문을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듣는데요. 그럴 때마다 제가 드리는 답변은 바로 지금입니다. 네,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요. 회화를 어느 정도 해야지 잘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도 말이 되지 않습니다. 회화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완벽해질 때를 기다렸다가 그리고 어느 정도 실력이 될 때를 기다렸다가 하는 것이 회화가 아닙니다. 자, 어느 정도 실력이 됐다는 그때는 오지 않거든요. 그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시작할 때부터 你好,再见 이런 인사 표현을 알게 되었으니 그래도 중국인들을 만나면 나는 인사는 할 수 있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그렇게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한 달 배우면 그 한 달 내가 배운 표현으로 소통을 할 수 있는 사람이고, 자, 2개월 배우면 또 2개월만큼의 소통을 할 수 있고, 6개월 동안 일단은 내가 쌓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6개월 지나서 소통을 하게 되면요. 1개월, 2개월 차에 배웠던 내용들이 다 흩어지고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의 마인드를 나는 배운 만큼은 소통을 할 수 있고 시도를 하는 사람이다 라고 장착을 하시고 외국어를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바로 지금 소통을 하고 회화를 하실 수 있는 분들입니다.